이공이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 뮤직 대상 방탄소년단 축하합니다.
네, 더팩트 뮤직 어워즈 개최 이래 올해까지 오 년 연속 대상을 받은 방탄소년단. 데뷔 구 년간 세계 음악사에서 유의미한 행보들로 방탄소년단의 존재 자체가 케이팝의 역사라는 것을 또 한 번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더팩트 뮤직 어워즈 일 회부터 오 회까지 오 회 연속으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자, 소감 들어볼까요?
이것도 좀. 저희가 이번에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린 것 같아서 제대로 한번 저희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박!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사실 이런 자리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앞에 같이 함께 해주신 수많은 너무 멋진 아티스트분들을 뵀는데 솔직히 올해 저희가 그분들보다 더 멋지고 좋은 활동을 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송구하고 어, 그러나 저희가 그래도 또 십 년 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게 또 그거에 쌓인 많은 사랑과 감사와 진심을 보여주신 결과라고 저희가 감히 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너무 수고 많으셨고, 아, 사실 아, 되게 원래 저희가 하던 스타일대로 굉장히 여러 가지에 대해서 되게 시원하고 솔직하고 어, 좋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아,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고 어, 아마 조만간 아주 조만간 많은 것들이 정리되면서 여러분들께 또 늘 솔직했던 저희의 모습으로 예, 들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저희가 원래 잘하는 거 저희가 시월 십오일에 부산에서 다 보여드릴 거니까 저희가 요새 매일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해 주시고 다시 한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마이크가 좀 높네요. 낮춰, 낮춰, 낮춰줘.
낮, 낮춰드려요, 낮춰드려.
네, 어, 네.
낮춰드려, 낮춰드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를, 마이크 떼서 드셔도 돼요.
아, 네.
네.
아, 어, 그, 정말 이렇게 한국에서 이런 함성을 들어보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어, 정말 팬데믹 동안 이 케이팝 팬 여러분들도 정말 많은 고생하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제는 정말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상식과 이제 무대들이 여러분들 앞에 있을 테니 이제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미 여러분들 정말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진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자, 대상이니만큼 소감을 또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한 분 한 분 또 우리 아미 분들에게도 괜찮고요. 예, 지민 씨.
저는 조금 더 너무
아니, 마이크를 뽑아요. 마이크를 뽑아도 된대요.
마이크를 네, 손으로 뽑아서
뽑으세요. 마이크를 뽑으셔도 돼요.
아니 뭔가 뭔가 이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이게 맞아.
네, 아, 어, 이제 네 여러분, 어, 어 우리 리더 형이 또 너무 좋은 말 많이 해줬는데 어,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어쨌- 어쨌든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뭔가 뚜렷한 무엇을 보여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저희끼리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얘기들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주시는 마음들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예쁜 목소리 들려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조심해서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큰 대상을 받게 되었는데 정말 어, 저희 멤버들이지만 진짜 정말 대단한 친구들 같아요. 최근에 근황을 물어보면은 뭐 하고 있냐 이러면 뭐 진짜 멤버들 한 명 한 명 다 아, 나 오늘 음악 작업했어요. 오늘 뭐 가사 썼어요. 오늘 뭐 멜로디 썼어요. 이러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들은 정말 받을 예, 가치가 있는 친구들입니다. 어, 너무 옆에 서 있는 것도 너무 이렇게 예, 존경스럽고 아, 참 우리 멋있는 친구들을 위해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